안녕? 우리가 늦지는 않았지?
아니요, 적당합니다. 잘 쉬셨나요?
확실히 활력을 유지하는 좋은 방법이지.
어제 아젠토 씨에게서 거래 시간과 장소를 확인했어. 말하자면 모두가 아는 곳이야. 오늘 오후 시네마 파크 레스토랑.
왜? 진짜 그 장소를 엄청 좋아하나 보네.
여행자도 같은 게 걱정되는구나.
그렇습니다. 넓은 공터에 비해 유동인구가 많은 행사장은 체포작전에 추가적인 어려움이 따르죠. 범인은 인파 속에 숨거나 인질을 잡고 도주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더 많은 사전 준비가 필요합니다. 하여 어제 소식을 듣자마자 그림자 수사청과 특별순찰대에게 업무를 분배했습니다.
어, 현장에 사복 요원을 많이 배치해뒀어. 일이 잘 풀리지 않는다면 시민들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해야지. 물론 순조롭게 끝나는 게 제일 좋겠지만.
특별 순찰대 대장 슈브르즈 씨도 그렇고 저번 사건에서 만난 얼굴들이 꽤 있더군요. 그래서 전 잘 될 거라고 믿고 있어요.
그럼 우리 나타 대영웅님의 감을 한번 믿어보자고. 아, 르핀 폴린 씨랑 나비아 씨 쪽도 전부 연락해서 협조를 부탁했어.
가시장미회가 통제 가능 범위 내에서 지원해 주실 겁니다. 안심하세요.
유일한 문제는 아마 에스코피에 씨 쪽이겠지? 오, 그거 제법 괜찮은 생각인데. <laughs> 농담이고 에스코피에 씨는 이번 일로 인해 식당이 어떠한 소원에도 입지 않았으면 좋겠대. 근데 예감상 <laughs> 그 소원대로 안 될 것 같단 말이지. 사실 이건 너랑 무관한 일인데 이미 폐를 끼친 지경까지 와버렸잖아. 그러니 남은 건 모두 폰타인의 당국한테 맡기자고. 다만 너도 사건의 결과는 궁금할 거란 말이지. 그럼 넌 현장에서 상황을 봐서 움직여줘. 꼭 나서줘야 하는 건 아니지만 만일을 대비해서.
최대한 일이 그렇게 되지 않도록 할게요. 당연하지. 아직 의문점이 많지만 지금까지의 정보를 볼 때 범인은 나타에서 왔을 거야. 게다가 나도 증인 중 한 명이니 그냥 두고 볼 순 없지.
아주 키니치다운 결정이네.
그럼 잡담은 여기까지 하자고. 작전 시간은 오후야. 빠릿빠릿하게 움직이면 출발하기 전에 차 한 잔은 할 수 있어.
그러게. 우리도 뭐 좀 먹으러 갈까? 배가 불러야 일할 힘도 생기지. 같이 있는 것도 중요한 일이라고.
그럼 전 먼저 행사장에 가 있을게요. 아주가 행사 한정 세트를 사달라고 며칠째 난리라 빨리 만족시켜줘야 할 것 같아요. 그럼 이따 봬요.
예, 그럼 좋은 소식 기다리겠습니다.
며칠 사이에 해변가가 시끌벅적해졌는걸? 여행자, 저기. <clears throat> 페이몬은 배고파졌어. 우리 식당에 가서 메뉴를 봐보자.
아, 친구가 주문해준 건데 그냥 가려고?
<laughs> 밖에서 뚜껑이 열린 음료는 먹지 말자 주의라.
넌 이미 포위됐다. 저항을 포기하고 얌전히 따라와.
이 망할 놈아!
꼼짝 마!
봐, Easter egg야!
이런 우연이, 우리 진짜 운이 좋잖아.
쫓아!
<laughs> 죄송합니다만 무허가 불법 정박선은 손님을 받을 수 없어요.
빨리 놓치지 마!
조심하라고!
<laughs> 무지한 벌레 녀석! 감히 이 몸보다 높이 날려고 해? 어? 으아! 뭐야? 아, 또 너야! 아하, 열불나! 세상에 형씨!
좋아, 컷!
응?
제길 사람을 질질 끌고 오다니 이건 인권 침해야! 심판청에 고발하겠어!
그래? 널 관중 앞에서 데려가 준 건 나름 네 체면을 생각해 준 거였는데 그 도중에 머리가 위를 향할지 아래를 향할지는 네가 선택한 거잖아.
너 좋아, 알겠어. 인정하지. 내가 잘못했어. 하, 나도 당연히 잘잘못은 구분할 줄 알아. 근데 어쩔 수 없었어. 그 돈이 너무 필요했다고. 난 고대 유적을 연구하는 전문가였어. 가정은 화목하고 일도 순조로웠지. 근데 내 아들놈이 남한테 속아서 도박의 늪에 빠져버린 거야. 집에 저축도 좀 있었는데 결국 버티지 못하고 물처럼 새나가 버렸어. 빚을 진 후로 녀석은 늘 빚쟁이들의 협박에 시달렸고 아버지로서 난 그런 일을 그냥 두고 볼 수가 없었지. 하, 딱 너만한 나이인데 너처럼 건강하게 자랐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어쨌든 그래서 돈이 필요했던 거야. <clears throat> 저기 부탁할게, 젊은 친구. 제발 좀 도와주라. 같은 나타 사람끼리 한 번만 봐줘. 응? 돌아가면 내 못난 아들을 바로잡을 수 있지만 이렇게 잡혀버리면 녀석은 죽을 수밖에 없다고. 가족으로서 더 나은 미래를 위해 함께 싸워야 하잖아. 안 그래? 우리 가족의 살 길은 전부 네 손에 달렸어. 제발 아량을 베풀어줘.
<laughs> 키니치, 키니치, 왜 말이 없어? 마음이 약해진 거야?
난 네가 하는 어떤 말도 믿지 않아. 라이오슬리 씨가 거의 맞았네. 넌 정말 구제불능의 도박꾼이야.
도박꾼? 내가? 그럴 리가. 그건 내 아들이라니까.
일단 너 정말 나타 사람이 맞아? 그 총의 동향을 계속 지켜봤다면 익숙한 얼굴 하나 못 알아보진 않았겠지. 그보다는 심판청을 입에 올릴 때 아주 자연스럽던데.
뭐야, 고작 그거 가지고 해명할 수 있어. 사실 난 어렸을 때부터.
더는 못 들어주겠군. 아주 저 자식의 입을 틀어막을 기회를 줄게. 어때?
<laughs> 나 그 말만 기다렸다고! 뻔뻔한 벌레 녀석아, 각오해라!
노름꾼은 입만 열면 거짓말이지. 내가 보기엔 넌 나타인으로 위장한 폰타인 사람이야. 주변에 가족 친구도 없겠지. 있다고 해도 네 뻔뻔함 때문에 진작 떠났을 테고. 물론 내 추측이 틀렸을 수도 있어. 하지만 그게 뭐.
내 역할은 널 붙잡는 것까지야. 난 네 대리인도 아니고 친절한 청중도 아니지. 네 입에서 진실을 토해내게 하는 건 네가 가장 좋아하는 심판청의 직무고. 안 그래?
맞아. 오랜만이야, 키니치 씨. 이 범인은 특별 순찰대가 넘겨받을게.
어, 고생이 많네.
별 말씀을. 오히려 이번에도 도와줘서 감사할 따름이야.
그럼 나는 무례한 것! 이 위대하고 신성한 용에게 감사 인사는 해야 하는 거 아니냐?
그래, 카쿠쿠 씨와 함께 멋진 공연 보여줘서 고마웠어.
너 그게 무슨 말이야! 거기서!
강제로 끌려온 사람이 나도 아닌데 뭐. 걱정 마.
<laughs> 꼬마 키니치! 너 꼬꼬마 애송이일 때가 떠올라서 그러지? 울지는 말라고! 위대하고 신성한 용의 시종이 이런 나약한 놈이면 어디 내 체면이 서겠어?
무슨 헛소리야. 숨길 것도 없지. 간단히 말해서 난 노름꾼을 극도로 혐오해. 놈들은 이 세상에서 가장 책임감 없고 노력과 보답을 멸시하는 부류야. 동전 하나를 위해서라면 수천만 개의 거짓말을 지어내고 그 동전으로 일확천금의 망상을 꿈꾸지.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어. 노력 없이 얻은 것 뒤엔 상상을 초월하는 대가가 숨어 있다는 걸. 과거 내 삶은 아버지가 도박에서 진 대가에 점철됐었어. 할 수만 있다면 다른 사람이 그런 상황에 빠지지 않게 하고 싶어. 슬퍼할 필요 없어. 나도 슬프다고 느끼지 않으니까. 사람은 과거로부터 만들어진다잖아. 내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그만큼 아주 많은 일을 해냈다는 거지. 타인의 잘못 때문에 스스로를 벌할 필요는 없어. 나라면 날 성장하게 한 순간들을 떠올릴 거야. 내가 처음 갈고리 사용법을 배웠을 때처럼. 처음 지식을 갈망했을 때처럼. 응, 난 널 믿어. 가자. 이러다가 사람들이 불필요한 걱정을 하겠어.
여행자 키니치! 돌아왔구나! 슈브르즈가 범인을 데리고 가는 걸 봤어. 기분이 좋아 보이던데? 히히, 그렇게 빙빙 돌게 하더니 결국 싸움은 하나도 못하고 도망칠 줄만 아는 녀석이었잖아. 아참! 라이오슬리가 결과는 이미 멜모니아궁에 보고했다고 전해달래. 그림자 수사청에서 이제 회색 도박 산업을 심층 조사할 예정이라 바빠질 것 같다더라고.
뭐, 그건 다 멜모니아 공의 일이지 우리랑은 상관없지만.
공작님이 이렇게 잽싸게 가버리신 건 분명 기자들을 피하려고 그러신 거야. 아휴, 그래도 뭐 이젠 익숙해.
샤를로트가 이렇게 쉽게 포기하다니!
<laughs> 어쨌든 아까 멋진 순간들을 잔뜩 찍었으니까 헤드라인 뉴스 한 편은 거뜬히 써낼 수 있겠어. 그럼 업무로 바쁜 이 기자는 먼저 쉴래. 돌아가서 사진도 뽑아야 하고.
페이몬 거는 제일 멋진 각도로 골라야 해. 으아, 진짜 빠르네. 내 말이 들렸으려나? 히히, 그렇네. 근데 이제야 오다니, 오다가 무슨 문제라도 있었어?
뭐라! 이 자식이 말이면 단 줄 알아! 이 신성한 용 구후의 아주가 언제 그런 추태를 보였어?
제법 많지. 솔직히 아직 모르겠어. 급한 일도 없고 어쩌면 심판청에서 또 증인 신청을 하려나. 나타에서 온 그 총도 결정적 증거물이라 사건 심리가 끝나고 나야 나타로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아. 아무튼 난 한동안 모래사장과 바다를 즐길래.
여행자 페이몬, 멀리서도 너희의 넘치는 열정이 느껴지던걸. 정말이지. 마치 아름다운 노래를 부르는 오페라 배우 같달까?
푸리나! 드디어 왔구나!
내 방문에 고무되는 모습을 보니 나도 기쁘네. 하지만 이번 주인공은 내가 아닌 너희야. 영화와 창작을 사랑하고 행동으로 이 즐거움을 모두에게 나누는 너희 모두지. 처음 이 행사 얘기를 들었을 때만 해도 그냥 소규모 전시 같은 거라고 생각했어. 그런데 설마 슈벨마 시네마파크가 단기간 내에 이 정도 규모로 커질 줄이야.
처음 여기 왔을 때를 생각하면 확실히 빠르게 만들어지긴 했지.
이런 눈부신 기세로 계속 발전하다 보면 폰티날리아 영화제 같은 큰 축제가 될지도 모르겠어. 여기엔 너희의 공이 누구보다 크지. 그래서 난 유명 감독들한테 너희에게 영화계의 선구자라는 칭호를 수여하자고 제안하고 있어. 대중적인 푸리나상보다 업계 인사들에게 더 인정받는 칭호이니 절대적인 공로와 노고가 융합된 왕관이라고 할 수 있지.
뭘 또 진지해지는 거야?
그렇게 심각할 거 없어. 긴장 풀고 즐거운 마음으로 임해. 난 준비를 좀 했다가 무작위로 손님들을 뽑아서 슈벨마 시네마파크에서의 관람 체험이 어떤지 들어보려고 하는데 어때?
왜? 설문조사까지 푸리나가 직접 하려는 거야?
어쨌든 슈벨마 부인의 이름이 붙은 행사니까 내가 나서서 조사를 하는 게 맞잖아. 유명한 스타일수록 더 성실해야 하는 법이야. 게다가 영화에 대한 모두의 의견을 듣는 건 능력을 향상시키는데도 많은 도움이 되고.
스타는 생각했던 거랑 다르구나. 난 모든 일을 매니저가 알아서 처리하는 줄 알았어. 이 일도 쉽지 않네. 아니지! 애초에 푸리나니까 상식적으로 판단할 수 없었던 걸지도?
준비 다 됐어. 이제 주변을 돌아다니면서 손님들한테 몇 가지 질문을 하면 돼.
이렇게 상세한 의견을 받다니. 모델 영화의 선정, 장면 복원의 착안 포인트, 메이크업 의상과 비용의 균형. 으, 나 머리가 어지러워. 다들 너무 전문적이잖아. 게다가 다들 하나같이 푸리나님의 공연을 보고 싶대. 너 진짜 인기 엄청 많구나.
사실 이번에는 특별 공연 계획 같은 건 없어. 제대로 된 스타라면 자기 역할의 척도를 잘 파악해야 하는 법이지. <laughs> 주인공일 때는 무대 위 모든 스포트라이트가 전부 내게 쏟아져야 하지만 손님일 땐 적당히 눈에 띄지 않게 주인공으로 향할 시선을 뺏지 않아야 해. 그래서 이번엔 직접 무대에 서기보다는 무대 뒤에서 너희를 지원하려고 해. 예를 들어 너희 놀이 프로그램의 고문이 된다든지.
맞아! 불후의 명작이라는 프로그램은 풍부한 영화 경력을 시험하는데 푸리나 말고는 적임자가 없을 것 같아.
좋아. 그럼 그 일을 기쁘게 맡아보도록 할게. 그럼 준비 좀 하고 디저트 대령한테 가서 케이크를 먹은 후에 본격적으로 일을 시작하자. 여전히 익숙한 맛이야. 완벽해. 네 이야기로 영화 한 편을 제작할 수 있을 정도야. 극한까지 연구한 요리는 마치 주방 속 왈츠 같지. 분명 모두에게 사랑받을 거야.
이미 비슷한 일을 하고 있어요. 어느 브랜드 이미지 고문이 훈련생들의 영상을 찍어서 폰타인 요리 영화에 넣었거든요.
그런 다큐멘터리 같은 거 말고 더 희극적인 거 말이야. 네가 요리업계에서 보고 들은 걸 긴장감 넘치는 시나리오로 쓰는 거지.
내가 직접 써도 되겠어.
그럼 탈고 전에 요리 관련 용어를 확인하게 해주세요. 특히 식자재의 손질 방법이랑 시기, 용량 같은 거요.
좋아, 그럼 약속한 거다. 내가 볼 때 이 영화는 여행자랑 페이몬이 감독해도 좋을 것 같아. 너희 셋이 힘을 합치면 아주 기묘한 시너지가 생길지도 모르겠는걸.
문제 없어. 푸리나 감독의 인정을 받았으니 더 좋은 성적을 거둬야겠는걸.
훌륭해. 난 너희를 믿어. 고마워, 에스코피에. 아, 정말 만족스러운 식사였어. 그럼 우리도 슬슬 일을 시작해봐야겠네. 난 불후의 명작의 고문을 맡으면서 시나리오 구상도 시작할 거야. 절묘한 전개를 써내길 기도해줘. 아, 이 지경까지 온 이상 난 이걸 추가해야 한다고 생각해.
소금요?
아니, 후추!
절묘하네요.
어? 뭘 연구하고 있어? 새로운 디저트야?
디저트 아니야.
대본이지. 나의 친애하는 파트너이자 촬영 기사 겸 신입 감독. 영화 애호가들의 사랑 속에서 창작은 영원히 멈추지 않아. 내 무대에 무미건조한 각본은 설 자리가 없어. 마치 하늘에서 쏟아지며 관중들이 재채기를 연발하게 하는 후추 같은 반전이 있어야 하지.
영화뿐만 아니라 접시도 무대죠. 에밀리 씨한테 들었는데 후추를 조향에 응용할 수도 있대요. 그럼 디저트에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응, 후추의 자극이 크림의 달콤함을 더 돋보이게 할 수 있을지도.
두 사람은 창작적인 면에서 죽이 잘 맞는 것 같네. 물론 후추 케이크가 어떤 맛일지 나는 상상이 안 되지만.
뭐야 뭐야? 에스코피에가 새로운 케이크를 만드는 거야? 완전 짜릿해! 완성하면 나 꼭 먹어보게 해주라!
내 착각인가? 일이 끝나니까 어째 다들 열정이 더 타오르는 것 같은데?
안 될 게 뭐 있어! 노력의 성과가 있을 때가 가장 즐거운 순간이잖아. 마치 마카롱을 구울 때처럼 당도가 걱정된다고 재료를 아껴선 안 되지. 마카롱은 설탕을 팍팍 넣어야 하는 법이니까.
설탕 팍팍! 설탕 팍팍! 근데 무슨 설탕을 넣어요?
루핀 폴린 씨, 왔구나. 물건은 완성했어?
물론이죠. 아주 순조로워요.
어? 뭔가 중요한 임무가 있었어?
맞아요. 이걸 받아주세요.
우와, 멋있다! 전시회 전경이네. 모두의 그림까지 있어.
<laughs> 시네마 파크가 크게 성공한 만큼 이색적인 기념품을 만들어 보자고 상의했거든. 이 테마파크는 모두가 한 땀 한 땀 만들어낸 거잖아. 마치 모두가 한 획씩 그려낸 이 지도처럼.
물론 대부분은 그림 실력이 뛰어난 르핀폴린 씨가 그린 거지만 우리도 최선을 다해 각자의 획을 그었어.
맞아. 그리고 이것 말고도 여행자 너에게 줄 특권이 있어. 바로 내 이미지에 수염을 추가할 권리. 크림맛 수염인가? 아주 전통적이고 아주 맛있지. 응, 허락할게.
자, 이 기념 지도는 이제 여행자의 소유물이니까 원하는 맛의 수염을 얼마든지 그려도 돼.
히히, 뭔가 엄청 맛있을 것 같은 지도잖아. 잘 간직할게.
너희가 좋아한다면 더할 나위 없지. 테마파크의 여러 면이 완벽하게 꾸며졌어. 이젠 일의 피로를 잊고 마음껏 놀아보자고.